그 위암으로 고생하는 현대인이 진짜 많은데요. 위염 중에 위축성 위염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어떤 걸까요?
위축성 위염은 사실 이제 그냥 일반적인 위염과 달리 그 위축성 위염 자체가 약간 노화? 뭐 이런 거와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어쨌든 위축성 위염은 이제 위암으로 진행될 확률이 높은 위염이다라고 해서 관리가 필요하다. 이게 위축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이제 위에 주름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게 좀 이렇게 짜부러들어 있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말 그대로 진짜 딱 그 위에 있는 주름 자체가 이렇게 위축돼 있는 느낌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위축성 위염은 어떤 약이나 뭐 그 식습관이나 이런 걸로 치료가 좀 어렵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주기적인 내시경 관찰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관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게 완치가 불가하다는 얘기도 있던데 정말 그런가요?
어, 위축성 위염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어떤 약이나 뭐 아니면 생활 습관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로 이제 그전 단계로 다시 돌아가는 거는 어렵다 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 그래서 위축성 위염이다라고 이제 진단을 받게 되면 주기적으로 이제 관리를 해주는 게 더 나빠지지 않도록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게 그런 거잖아요. 이제 자극적인 음식을 피한다. 위에 부담을 주는 이제 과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극적인 음식들 뭐 그런 것들을 좀 피한다. 뭐 공복에 커피 이런 것들도 그렇고, 뭐 아무래도 술도 당연히 담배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런 것들이 영향을 끼치니까 그런 이제 안 좋은 것들을 피하면서 어, 더 나빠지지 않도록 관리해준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위축성 위염 같은 경우는 어떤 후천적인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건가요? 아니면 뭐 원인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보통 제일 큰 원인은 이제 뭐 자극에 의해서 반응을 하는 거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노화 때문에 위축성 위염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들 하게 되는 거죠. 아시다시피 지금 저희가 이제 평수명이 많이 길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노인 환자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위축성 위염에 대한 얘기를 많이들 이제 듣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어, 노화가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내시경 검사를 해봤더니 장상피화생이라는 진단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던데 이게 어떤 질환인가요?
장상피 화생이라고 하면 뭐 단어적인 의미로 해석을 하시게 되면 어, 위에 있는 점막에 변화가 오면서 소장이나 대장에 이제 장에 있는 형태로 바뀌게 되는 거를 장상피 화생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장상피 화생은 거의 이제 약간 전암성 병변처럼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뭐 당연히 이제 그 부분들이 보이는 것들은 제거를 하고 관찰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위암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을까요?
장상피 화생을 이제 계속 방치하게 되면 위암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위축성 위염도 마찬가지고 장상피화생도 마찬가지고 이제 검사들을 많이 하시면서 그런 단어들을 이제 접하시면서 치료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들을 들으면 아무래도 이제 또 암과 관련된 것들은 특히나 더 다들 민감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 진단을 받게 되시는 분들도 많아졌고, 그런 진단을 받고 이제 관리, 당연히 그런 것들은 이제 암의 위험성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 관리를 받아야 되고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장상피화생 그럼 그 아까 위축성 위염처럼 좀 치료가 어려운 케이스인가요? 아니면 좀 치료가 가능한 케이스인가요?
장상피 화생이 위축성 위염에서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치료가 그렇게 쉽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리가 필요하고, 그리고 장상피 화생이 진행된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조직 검사하고 그 부분을 이제 절제하기도 하고 그런 거를 진행을 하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헬리코박터균이 위암의 위험인자라고 하는데요.
어, 헬리코박터는 사실 제균 치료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지만 헬리코박터균 자체가 위암 발생의 위험 인자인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고, 뭐 물론 요즘은 좀 더 이렇게 덜어 먹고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옛날에 이제 같은 국이라든지 뭐 찌개나 이런 것들을 숟가락을 같이 쓰고 하면서 이제 헬리코박터가 옮겨가고 하게 되는데, 어, 제균 치료는 저는 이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쪽이고요. 그 실제적으로 제가 검사했을 때 헬리코박터 나와서 제균 치료를 실제로 했었고, 왜냐면 저희 이제 애들도 있고 가족들이 있으니까 같이 식사를 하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균 치료를 받았었고, 어, 위암은 우리나라에서 어쨌든 그 다발성 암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빈도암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헬리코박터를 관리해주면서 제균 치료해주면서 그런 위험 인자를 제거해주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헬리코박터균 치료하다가 내가 죽겠다 뭐 이런 얘기도 많다던데 그 과정이 얼마나 고통...
어, 약이 좀 독해요. <laughs> 그 이 주 정도 약을 먹으면서, 어, 상당히 좀 이렇게 힘들어 하셔가지고 약을 다 못 먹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 제균 치료를 했는데 제균이 잘 안 돼서 다시 또 이게 이 차 치료를 들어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치료 과정이 그렇게 아주 뭐 순탄하게 잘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를 그럼 자기가 균이 있는지 없는지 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그 헬리코박터균 검사하는 게 이제 내시경 하면서 검사를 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추적해서 하는 것들은 저희가 키트가 있어서 그 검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럼 타액이 이렇게 오가는 문화에서는 그냥 다 전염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어, 그렇죠. 식사를 하면서 숟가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타액이 있는 부분, 그런 부분들에서 다 그냥 옛날처럼 뭐 같은 그릇에 같이 먹고 이렇게 되면 다 전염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좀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이 겪는 증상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근데 확실히 그 식습관이 서구화가 되면서 대장암 환자들도 늘어나고 담석에 의한 담낭염 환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는 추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외과적인 개념에서 봤을 때는요.
담낭염은 마찬가지로 소화 식습관 때문에 나오는.
그 담낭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담석에 의한 담낭염, 물론 담석이 없어도 생길 수 있는 이제 그 급성 담낭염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식습관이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요. 뭐 과식이라든지 기름진 식사, 그리고 사실 불규칙한 식사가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어, 담낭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젊은 여성분들이 다이어트를 하다가 어, 극심한 복부 통증 때문에 왔다라고 하면 담석에 의한 급성 담낭염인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뭐 금식하시고 또 이렇게 식사하시고 이렇게 그것도 약간 규칙적이지 않은 식사를 이제 많이 하시고 그래서 다이어트를 좀 과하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담낭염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담석이라는 게 쓸개에 있는 돌인 건가요?
어, 그렇죠. 우리가 이제 그 담즙이 담즙성 담석이 있고 콜레스테롤 담석이 있는데 발생 기전들은 좀 다르지만 어쨌든 요즘 이제 많이 늘어나는 추세가 뭐 콜레스테롤 스톤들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 정체성 담즙 뭐 이런 것들도 사실 늘어난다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담즙이 정체되고 해서 담석이 만들어지고 이런 것들도 늘어나는 게 평균 연령이 길어지면서 나이가 이제 들은 고령 환자분들도 담낭염, 이제 담석성 담낭염 때문에 수술을 받아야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나 뭐 그런 불규칙한 식사 이런 것들 때문에 확실히 수술 환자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제 여름철인데 이번 여름철 주의사항 이런 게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그 여름철에 이제 우리가 가장 이렇게 뭐 나가서 이제 식사를 하시게 되면 음식들이 잘 변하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상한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과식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지고 그런 것들 때문에 장염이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응급실에 장염 환자분들이 진짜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여름철이기 때문에 음식 잘 익혀 드시고, 네, 뭐 그 상한 거 잘 관리 잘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소화기 의사 전문 의사로서 아, 생으로 이건 제발 먹지 마세요 하는 그런 음식들이 있을까요?
뭐 육회나 회 이런 거는 드셔도 되지 않을까? <laughs> 저도 뭐 괜찮게 생각하면 저도 먹고 하니까. 네. 근데 상식적인 선에서 이걸 생으로? 라고 할 정도의 음식들은 먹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름철이고 확실히 그 이렇게 뭐 상할 수 있는 음식이라든지 빨리 상하는 음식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생굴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여름철에는 조금 삼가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찬물을 만 찬 음식을 많이 먹으면 막 배가 아프다 이런 속설이 있잖아요, 저희 옛날부터. 근데 그게 정말로 좀 의학적인 근거가 있는 말일까요?
찬 음식 자체도 이제 그 위에 들어갔을 때 이제 위를 자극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복통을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뭐 대장암, 뭐 췌장암, 그다음에 이제 위에 대한 관련된 얘기들을 드렸는데, 어쨌든 그 여러 가지 이제 뭐 건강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 이제 당부하시는 뭐 좋은 말씀들 많지만, 어 항상 너무 이렇게 과하게 한쪽에 치우쳐서 뭐 식사라니 이게 좋으니까 이것만, 아니면 뭐 그런 것들은 좀 피하시고 균형적인 식사, 그리고 이제 규칙적인 식사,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대장암이라든지 위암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을 통한 검사 그리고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당부드리지만 뭐 앞으로도 계속 그 건강검진 잘 하시고 내시경 같은 거 잘 챙겨서 하셔서 뭐 위암이나 대장암을 빨리 발견하거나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